여러분 안녕하세요. 닥터 성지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제목이 바른 생활이에요. 그래서 지금 그 시청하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그 중장년층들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우리 세대는 초등학교가 아니잖아요. 저희는 국민학교를 나왔잖아요. 근데 옛날에 국민학교 그 교과서는요. 혹시 기억나세요? 바른 생활, 건강한 생활, 즐거운 생활, 슬기로운 생활 이렇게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응용을 해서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바른 생활로 해서 제가 그 하루의 루틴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 하루는 누구나 다 24시간이 주어져 있죠. 그래서 수면하는 우리가 잠자는 시간을 빼고는 보통은 한 16시간, 18시간 정도 있다고 이제 생각이 되는데 그 시간들을 우리가 얼마나 유용하게 사용을 하느냐가 인생을 좌지우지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우리가 하루의 일과라는 거는 우리가 눈 떠서부터 그 다음에 밤에 잠들 때까지 한 16, 18시간 정도를 얘기를 하는데 그 시간을 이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좀 더 효율적이고 생산적이고 그러면서 즐겁게 또는 건강하게 살 수 있을까, 요 꿀팁을 드릴 거예요. 예, 첫 번째 모닝 루틴이에요. 모닝 루틴. 그래서 우리가 그 기상을 할 때 가장 쉬운 거는 저를 예를 들게요. 저는 보통 아침 오전 5시에 일어나요. 그리고 알람은 4시 50분으로 맞춰놔요. 왜 그러느냐? 아침에 일어나지 않으면 <laughs> 아이들이 있고 일상이 너무 바쁘기 때문에 저한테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저한테는 그 아침에 일어나서 곧 할 수 있는 1시간, 약 1시간 정도의 시간을 저한테 쓰기를 원하고 그래야 제가 조금 뭔가 이렇게 투자가 되고 좀 생산적이다 이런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4시 50분에 일어나서 알람이 맞춰져서 5시에 일어나는데 그 10분간의 여유를 저는 보통 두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은 그냥 벌떡 일어나면은 너무 몸과 마음에 좀 이렇게 갑작스러운 그런 느낌이 있으니까 한 10분 정도 여유를 두시면서 눈을 서서히 뜨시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잠을 잘 때는 체온이 떨어지기 때문에 눈을 뜨는 순간서부터 이제 몸이 서서히 더워져 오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제 우리 몸에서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이라는 게 서서히 분비가 되면서 이제 몸이 서서히 이제 이렇게 가동을 시키는 이제 그런 작용들을 작동이 돼요. 그래서 코르티솔이 나오면서 몸이 서서히 더워진다. 그러면서 이제 몸이 일어날 준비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5시에 일어나지만은 이제 보통 분들은 일어나시는 시간이 있을 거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일어나셔서, 근데 이제 어떤 경우에는 아침에 일어나는 게 굉장히 힘드신 분들이 있어요. 특히나 이제 뭐 갑상선이 안 좋다거나 여러 가지 다른 그 피로의 이유로 아침에 일어나기가 굉장히 힘드신 분이 있어요. 정말 그 초인력적으로 일어나야 되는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랬을 때는 알람을 끄지 마시고 그럴 때도 방법이 있어요. 여기서 꿀팁 하나 갑니다. 어떻게 하냐면은요, 카운트다운을 하는 거예요. 이거는 그 자기 개발을 잘 하시는 그 유튜버 강의하시는 분들인데 멜 로빈스라는 여성분이 있는데 그분이 저한테 가르쳐 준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은 카운트다운 5번을 할 거예요. 5, 4, 3, 2, 1 이렇게 할 거예요. 근데 보통 우리가 카운트다운 하면은 뭐 생각이 나죠? 카운트다운 끝에는 어떤 액션이 일어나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5, 5번의 그 카운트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5초간의 여유를 우리한테 준 다음에 그 다음번에는 벌떡 일어나는 거예요. 기다리지 마시고. 그래서 일어나서 기상한 후에 뭐를 하느냐. 가장 첫 번째 해야 될 일은 물을 마시는 거예요. 왜냐면은 수면을 하는 동안에 밤새 동안에 우리 몸에 노폐물이 쌓이고 입안에는 박테리아가 있고 몸은 산성의 상태로 가요. 그래서 물을 많이 마심으로써 이 모든 노폐물을 쓸어 내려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꿀팁 또 하나, 그냥 물을 드시는 게 아니라 그냥 물 마시면 재미없죠. 우리한테 이롭게 해야 되죠. 그래서 어떻게 마시냐. 그 물에다가 그린 파우더 한 스푼 넣고 그러면은 우리 몸이 산성에서 알칼리로 바뀌어요. 그 다음에 거기다가 사과 식초를 한 스푼 넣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사과 식초가 우리 몸을 조금 더 덥게 하면서 몸의 온도를 높이면서 혈액순환을 돌아가게 해주고 몸의 그 피를 맑게 해주는 역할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적정 체중을 또 유지하게 해줘요. 그래서 이제 그거가 팁이 되겠고요. 저 같은 경우는 한 가지를 더 넣어요. 뭐냐면은 가루로 된 건데요. 두 가지 가루예요. 하나는 그 마차 있죠. 말차라고 하죠. 말차를 조금 넣어요. 그러면은 약간의 각성 효과가 있으면서 아침을 잘 이렇게 다시 이제 그 졸렵지 않게 그런 역할을 하게 해주는 그 말차의 가루를 조금 넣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 소화를 도와주고 장을 튼튼하게 해주는 L-글루타민이라는 파우더가 있어요. 예, 이제 요거는 저를 위한 거예요. 장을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넣고 저어서 원샷을 해요. 아침에는 물을 한 잔을 마시고 이제 그렇게 되다 보면 한 뭐 5시 10분 이렇게 되는데요. 그런 다음에 저는 곧바로 기도를 해요. 기도하는 건 얼마 안 걸려요. 그거는 저만의 devotion time인 거죠. 그래서 뭐 한 3분 정도 그때는 감사 기도를 하고 하루를 어떻게 보내겠다 이런 다짐도 하면서 이제 그런 감사의 기도를 잠깐 하고 그 다음서부터는 저의 루틴을 하는 거예요. 보통은 제가 아침에 운동을 조금 해요. 심한 운동은 아니어도 제가 좋아하는 운동 훌라후프예요. 그래서 5시 한 20분 정도 해가지고 이어폰을 딱 낀 다음에 훌라후프를 돌리기 시작해요. 그냥 훌라후프가 아니라 그 이렇게 돌기 나와 있는 훌라후프 혹시 아시는가요?
네.
그런 거를 돌리다 보면은요, 장 운동도 되고, 네, 그 다음에 노폐물 또는 이제 복부 비만 요런 거 줄이는 거에 굉장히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는 많이는 아니에요. 아침에는 간단간단히 해야 되니까 한 20분간 돌리면서 또 그냥 돌리면 심심하죠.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이어폰을 딱 끼고서는 그때서부터는 자기 개발하는 거죠. 자기 개발의 시간. 뭐 팟캐스트를 들으시거나 아니면은 음악을 들으시거나 내가 좋아하는 거 들으시면 돼요.
음악.
예. 그래서 이제 그 시간도 나한테 도움이 되는 시간으로 생산적으로 쓴다. 예, 이제 그렇게 하고 한국 분들은 오운완이라고 하더라고요. 혹시 아세요? 오운완이라는 거? 오전 운동 완성.
어.
예.
<laughs>
그리고 그런 게 있어요. 저희의 그 의지력은 한계가 있어서 아침에 renew가 돼요. 아침에 의지가 더 많기 때문에 우리가 운동을 하려고 그러면 힘들잖아요. 그래서 낮이나 저녁으로 가는 것보다 특히 바쁜 직장인들, 바쁜 엄마들. 그런데 운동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의지력을 아침에 쓰세요. 그래서 너무 힘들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침에 운동을 잠깐이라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제 그 모닝 루틴을 이제 끝내시고 그 다음에 낮으로 넘어가서 낮에는 우리가 활동을 하죠, 보통. 많은 시간을 우리가 직장을 다니거나 일을 하거나 학교를 가거나 낮에는 활동을 해요. 그런데 낮 동안에 가장 우리한테 그 챌린지가 있는 게 뭘까요?
낮에.
식곤증.
오.
점심 먹고 너무 피곤한 거예요.
<laughs>
식곤증. 그래서 점심시간 이후에, 그러니까 한 1시, 2시가 되겠죠. 그랬을 때 그 시간을 우리가 어떻게 지혜롭게 넘길 수 있을까? 흐지부지하지 않고 그 시간마저도 생산적으로 쓸 수 있을까? 요것도 이제 꿀팁이 들어갈게요.
음.
점심을 드시고 낮잠을 잠깐 주무셔도 좋습니다. 낮잠을 주무셔도 괜찮아요. 이제 이거를 그 남미에서는 시에스타라고 불러요. 시에스타. 이제 그 사람들은 그 문화적으로 그게 아주 붙박이가 되어 있어요. 그런데 북미나 아니면 아시아 사람들은 뭔가 낮 동안에 뭐 낮잠을 잔다 이러면은 굉장히 그걸 죄책감을 느끼고 이렇게 게으르다고 느낄 수가 있거든요.
게으르다고.
근데 게으른 게 아니라 그 시간 한 10분, 15분을 투자를 해야 나머지 내 업무 시간을 확보를 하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낮잠을 잔다. 그렇지 않으면, 낮잠을 자지 않으면 밖에 나가서 날씨가 좋으면 밖에 나가서 잠깐 산책을 하세요. 그래서 상쾌한 공기를 마시고 좀 이렇게 푸르른 것들 보고 밖에 있는 이렇게 운치를 보고 너무 이제 그 실내만 갇혀 있으면 좋지 않으니까 밖에 나가서 이제 다른 공간, change of scenery죠. 다른 공간을 보면은 우리가 리프레시가 돼가지고 나머지 오후에 그 업무와 일과들을 잘 수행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오후에 피곤하기 때문에 그 차나 아니면은 커피를 또 두 번째, 뭐 세 번째 마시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거는 추천을 안 하는 편이에요. 비추. 왜냐?
2시가 넘어서 카페인 섭취를 하면은요, 밤에 수면에 장애가 와요. 그게 아, 나는 커피를 마셔도 잘 자 이러시는 분들도요, 이게 우리 그 뇌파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수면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후에 드시는 카페인은 금물이에요. 하지 마시고 잠깐 낮잠을 주무시거나 아니면 산책으로 대체하셔라. 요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간단한 스트레칭. 이제 우리가 오피스나 아니면은 이렇게 그 책상에 앉아 있더라도 앉은 자세 또는 일어나서 간단히 할 수 있는 그 스트레칭들이 있어요. 이제 그런 것들 같은 경우는 뭐 유튜브에 레퍼런스들이 많죠. 그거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제 그렇게 되시면은 나머지 한 2시서부터 4시, 5시까지 그 오후 일과를 문제없이 무사히 마치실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간혹 가다가 오후나 아니면은 그 저녁에 운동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이제 그거는 그 개개인의 차에 따라서 그렇게 하실 수 있는 거고. 그러나 보통의 분들은 이제 바쁜 직장인, 그쵸? 아버님들 아니면은 또 바쁜 엄마들, 애들 픽업해서 이제 집에 오잖아요. 그러면은 보통 한 4, 5시 될 거라고요. 그러면은 이제 오후나 밤 루틴이 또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 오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애들 막 챙겨가지고 뭐 샤워도 시켜야 되고 또는 애들 데리고 뭐 액티비티 다녀야 되잖아요. 저도 애 둘이 있는 워킹 맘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다 이해를 해요. 얼마나 하루가 짧고 숨가쁘게 돌아가는지. 그러나 그 안에서도 우리가 웰니스 챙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애들 뭐 피아노, 태권도 너무 많아요. 저희 애들도 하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집에 오면은 없는 날에는 뭐 한 5시 되지만은 그렇지 않으면은 6시, 7시 되는 거죠. 그러면은 또 밥을 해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요즘에 그 현대 바쁜 커플들, 가족들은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테이크아웃도 있고 뭐 이제 배달 음식 이렇게 먹을 수도 있는데 뭐 괜찮아요. 바쁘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그렇게 할 수 있어도 보통은 집에서 음식을 하셔서 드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왜? 그렇게 되면은 우리 음식 안에 염분, 그 다음에 당, 그 다음에 뭐 첨가물 이런 거 들어가는 걸 우리가 컨트롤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정확히 그 음식 안에 뭐가 들어갈 수 있는지 메뉴 선정서부터 우리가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입에 들어가는 영양을 챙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나 아니면 가족들이 같이 모여서 음식을 정성스럽게 해서 나눠 드신다. 요거를 기본으로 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저녁은 일찍 드세요. 왜냐면은 취침 시간 한 두세 시간 이전에 저녁 식사를 마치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그렇지 않으면은 너무 부대끼고 혈당도 너무 올라가서 숙면 취하는 거를 방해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녁은 일찍 드신다. 7시나 늦어도 6시, 8시 이전으로 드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부엌 정리 다 끝나야 돼요. 8시 정도에는 부엌 정리 다 끝나고 식사 다 끝나시고 심지어 물 마시는 거조차도 다 끝나야 돼요. 그래서 8시면은 kitchen closed.
부엌은 딱 그 주방은 정리가 되고 그 이후에는 뭐 약을 드신다거나 아니면 이런 거 외에는 물도 드시면은 안 돼요. 네. 왜냐면은 그것 또한 숙면을 하시는데 방해가 될 수가 있어요. 자꾸 이제 화장실 가야 되고 하니까 그것도 이제 비추. 그래서 모든 음식물, 그다음에 물 드시는 거 이런 것들은 8시 이전으로 하셔라. 그 다음에는 이제 뭐 아이들 준비해주고 양치하고 그다음에 뭐 책도 읽어줘야 되고 이제 아이들이 잠을 잘 시간이죠. 8시 이제 9시 정도 되면은 아이들이 다 잠에 들고 보통은 9시 이후에가 나만의 시간으로 이제 간주가 되겠죠. 그러니까 보통 아시듯이 너무나 나만의 시간이 짧아요. 그래서 9시 이후가 되면은 넷플릭스를 보신다거나 유튜브 이렇게 브라우징 하신다거나 다 그러시잖아요. 우리는 지금은 아주 그 테크놀로지가 우리 손 안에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모든 게 다 가능하고 너무 편리해요. 그런데 그거의 그 맹점은 뭐냐? 우리를 정말 쉬지 못하게 해요. 왜냐면은 우리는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보면서 쉰다고 생각을 하지만 눈과 뇌는 끊임없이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유튜브를 딱 닫고 아 자야지 했었을 때 곧바로 잠에 들기가 힘들어요. 첫 번째는 블루 라이트가 이제 우리 그 망막에 딱 들어오는 순간부터 멜라토닌은 나오지가 않거든요. 멜라토닌은 뭐냐? 우리의 수면과 깨어있는 시간을 정해주는 호르몬이에요. 그래서 블루 라이트 같은 경우는 그 수면하기 거진 한 1시간 정도, 2시간 정도에는 없애주는 게 나아요. 그러나 현대인들은 그게 힘들죠. 그랬을 때에는 보더라도 잠깐을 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네, 잠깐을 보시는 거. 왜냐면은 뭐 보지 말라고 할 수가 없어요. 다들 보시기 때문에 limit을 하셔야 돼요. 이제 우리가 moderation이라고 하겠죠. 우리가 이제 그거를 좀 적당히 보셔야 된다. 그런 다음에 나이트 루틴을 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뭐 밤에 샤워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또는 목욕하시는 분들도 있고, 스킨케어 다 하셔야 되겠죠. 한 다음에 내가 침실에 와서는 또다시 폰을 보면 안 되는 거예요. 이 모든 그 시청 이런 것들은 다른 데서 하셔야 돼요. 뭐 내가 이제 뭐 거실에서 한다거나 아니면 시청하는 룸이 따로 있으면은 딴 데서 하시고, 우리의 그 침실로 돌아왔었을 때 침실은 두 가지의 활동밖에 할 수 없어요. 취침과 부부의 공간. 요거만 하셔야지 침실에 와서도 또다시 폰을 킨다거나 아이패드, 뭐 컴퓨터 이런 거 갖고 오면은 우리는 이 그 마음에서 우리의 정신에서 그거를 연결을 시키거든요. 그래서 침대는 잠자는 공간인데 자꾸 내가 폰을 보게 되면은 나중에 폰을 접어도 침대에 들어갔었을 때 우리가 몸이 잠이 안 와요. 마치 우리 뇌는 폰을 보거나 영상을 보게 되는 그런 걸로 인식을 하기 때문에 폰과 테크놀로지는 끄시고 충전을 딱 하신 다음에 그때서부터는 내가 잘 준비를 하는 거예요. 심호흡을 하시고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신 다음에 가만히 있는 시간. 그러면 낮 동안에 충분히 활동을 하잖아요. 그리고 저녁을 일찍 드셔서 소화가 웬만큼 된 그런 상태면은 한 10분, 15분이면은 취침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적당한 컨디션이 준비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침실은 약간 서늘한 게 좋아요. 약간 서늘하고 깜깜해야 돼요. 그래야 우리 몸에서 멜라토닌이 잘 나와요. 멜라토닌이 나와야 우리가 잠을 잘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취침을 하는데 취침 시간은 저 개인적으로는 저는 일찍 자거든요. 한 9시 반 정도에 취침을 하는데 보통 분들은 그게 아주 이른 시간일 수가 있잖아요. 그래도 암만 늦어도 아무리 늦어도 10시 반 정도에는 취침을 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게 바른 생활의 기본이겠죠. 네, 그래서 그렇게 하루를 정말 충만하게 사시고 밤 동안에 아주 그 퀄리티 있는 수면의 질을 높여서 수면을 딱 하고 나시잖아요. 그러면 아침에 또 개운하게 일어나서 그 다음 날에 생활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그 루틴들을 따라가시고 분명히 이제 여러 가지 다른 루틴들이 있으시겠죠. 나만의 생활 범위가 다 다르시니까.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용을 하시고 응용을 하셔가지고 나한테 adapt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바른 생활을 해주신다. 일찍 일어나고 일찍 주무시는 거를 기반으로 해서 바른 생활을 잘 하셔서 건강도 챙기시고 제가 드린 웰니스 꿀팁 기억하셔가지고 예, 바른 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